성지야, 양말 벗어.
벗어, 양말. 벗어. 자, 벗어.
벗으라고, 성지야.
자, 일어나. 자, 일어나. 일어나라고.
성지야, 벗으라고. 아, 자, 벗으라고.
어때, 기분이?
야, 저, 우리 빨리 해야 돼, 이제, 이제 이 지하판에 황제들 온단 말이야, 세 명.
그래.
지금 야, 웬만한 웬만한 웃음은 그들한테 안 돼.
그래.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석진이 형하고 지금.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지금 빠를 텐데, 지금 하기엔. 지금, 지금 이른데, 내가 볼 때. 이른감 있는데?
상인아, 상인아, 어휴.
이른감 있는데? 있는데?
상인아, 상인아, 어휴.
이른감 있는데?
상인아, 상인아, 어휴.
이른감 있는데? 이른감 있는데?
와, 다리가 기니까 날아갔네.
그죠?
뭐야, 어떤 거야?
왔다 왔어. 지금 이 팀은 물물 안 가리겠습니다.
삼 단 뛰기요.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거야?
맨발.
어?
지하팔이에요.
여기에 맨발로요?
맨발?
삼 단 뛰기.
올라와 있어, 지금 빨라.
야, 오늘
아, 지금, 아, 도영 씨가 너무 저보다 더 심해요. 올라와 있으래요.
아, 나 진짜 이 둘하고 너무 이게 팀이.
아, 올라와 있어요, 빨리.
아우. 아우, 난 이렇게 빡빡한 팀 싫어요. 어, 너무 빡빡해, 승부에.
아, 의외로 좀 잘 맞아요, 보영 씨가. 약간.
어.
도전!
상민이 열심히 한 거거든, 진짜.
야, 너 왜 이러고 뭐 하는 거야, 너?
이게 뭐야?
너 뭐야? 야, 너 왜 이러고 뭐 하는 거야, 너?
이게 뭐야?
너 뭐야?
아이,
이게 뭐야?
야, 뭐야?
이게 뭐야?
야, 뭐야?
오케이.
야, 야, 뭐야?
이게 뭐야?
장난치냐? 장난치냐고?
아니, 그렇게 아파?
이적치.
아, 양말만 신어도 좋겠다.
야, 정말 양말만 해도 내가 날라다닌다, 정말.
이거 양말 신고 바꾸면 안 돼요?
게리.
도전!
진짜.
너무 아파. 일어나려고 손 짚으면 손이 아파.
아, 아파, 아파, 아파. 너무 아파.
한 분이 하실 때는 세 분이, 세 분이 같이 올라오시죠.
어,
아, 형부터, 형부터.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장난이 아니야!
형! 저 여기 서 있는 것도 기적이에요.
잘한다며! 잘한다면서요?
지하판의 황제들이에요, 지하판의
아,
야!
황제들.
이광수! 너 이번에 해야 되는 거 알지?
아, 전 잘 때도 이런 데서 자요.
우와!
알몸으로.
어, 달인? 어, 달인이세요? 어, 달인이시네요.
너 약속했어, 지금.
어.
아!
나
진짜 아무렇지 않아요.
어, 진짜?
진짜?
아, 이 팀이 제일 유리해.
아, 저희 남자라서.
남자라서.
진짜 나부터 해?
자, 시간 없어요. 오, 사, 삼.
으아! 파이팅!
형! 가자!
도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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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형!
예! 버스! 왜? 버스! 왜?
야, 지호보다도 못해. 야, 지호보다.
아, 야, 너.
아,
아, 장난을 쳐.
다음은 석진이 형.
도전! 오, 뛰어, 우와.
야, 광수. 광수 혼자 이십 미터 뛰었어.
아, 뛸게요, 뛸게요.
형, 심지어 이십오 분.
밖에 승부해, 막.
광수야.
저 기린 씨.
그렇지. 좋다.
야, 된다.
좋아.
도전!
그래, 좋아.
파이팅!
좋아, 좋아. 좋아, 광수야. 좋아, 좋아. 좋아, 광수야. 할 수 있어. 광수야.
완전 진짜.